다시 한번 교사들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학생들한테 절대로 이렇게 어떤 일들에 대해서 비교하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치는데 오늘은 왠지 좀 비교가 되네요. 저는 제가 시무하는 개성교회를 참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웬만하면 딴 교회 가가지고 야 부럽다 이런 생각은 잘 안 듭니다. <laughs> 그런데 오늘 운남교회는 조금 부럽습니다. <laughs> 느껴지는 분위기가 있거든요. 느껴지는 분위기가 아, 끝났다. <laughs> 왜냐면 오늘 교사 헌신 예배로 왔는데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이 교사가 아이들 진짜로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그냥 말만 교사 말고 진짜로 아이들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소통이 좀 잘 이루어질 것 같은 좋은 기분이 듭니다. 먼저 역사와 전통이 있는 이 운남교회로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요, 그 119년 된 대구에서 119년 전 안이화 선교사님이, 아담 선교사님이 세우신 개성고등학교에서 지금 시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학교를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지금 이제 자사고거든요. 자립형 자율고등학교인데 자립형 그 사립 자율고등학교인데 자사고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른 말로는 미션 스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미션 스쿨. 예. 근데 미션 스쿨이라고 하면은 대체로 이제 좀 이런 편견을 좀 가지세요. 아이들이 다 신앙인일 거다, 다 교회 다닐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자사고니까 선생님들 월급도 많이 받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일단은 좀 편견들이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보면 몇 프로나 크리스찬일 것 같습니까? 대체로 50%요? 40%요? 저희 90%가 믿는 게 아니고 교회를 안 다닙니다. 90%가. 놀라시죠, 그죠? 90%가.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학교에서 선교사님이 세우는 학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소개를 딱 할 때 교장 누구누구 딱 나와요, 소개할 때. 그 다음에 이제 2번이 저거든요. 교목 이렇게 하면은 갑자기 보통 교감이 나와야 되는데 교목 유기남 이렇게 딱 나오면 애들이 그래요. 저건 도대체 무슨 나무냐 이러면서.
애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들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나 학교 나무가 아니다. 예. <laughs> 나는 학교 목사를 교목이라고 한다. 그렇습니다, 상황이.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은 선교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랑한다고 하셔도 요즘 애들 가르치기 힘드시죠? 그죠? 일단은 뭐 이런 얘기를 강대상에서 하면 안 되는데 현장성을 더 잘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애들이, 그죠? 지멋대로죠, 그죠? 싸가지가 없을 때도 많고 막 아시잖아요, 다. 여기 보니까 근데 그런 사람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 초등학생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눈을 잘 마주치면서 얘기를 하는가? 아유, 처음에 이렇게 설교하다 보면 아이들이 막 방울뱀 소리를 내거든요. 막 이렇게 딱 하면서 아, 뭐 이러거든요, 와서. <laughs> 예. <laughs> 가르치기 참 힘듭니다. 힘든 시대고, 저희도 이제 학교가 미션 스쿨이고 비싼 학비를 받는 또 좋은 학생들을 걸러내는 자사고라고 얘기를 해도 뭔가를 참 가르치기가 쉽지가 않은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명감이 없으면 안 됩니다. 늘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 또 그 사명감을 이제 좀 생각을 해볼 때 과연 사명감이란 어떤 걸까? 사명감이란 어떤 좀 방향을 좀 가지고 있을까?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종종 해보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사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저희 학교도 미션 스쿨이지 않습니까? 좀 미션인데 어떤 생각을 조금 과정적으로 구조적으로 좀 해야 될까 생각을 했을 때 진짜 진짜 중요한 게 저는 가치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치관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한자로 줄이면 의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의는 뭐죠? 옳음이죠. 옳음. 옳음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가치로운 것으로 여길 것인가. 여기에서 모든 싸움이 사명이 다 끝이 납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나는 무엇을 옳다 여기는가, 옳다고 여기는가, 이런 문제들이겠죠. 그래서 그 의 하나 때문에 바뀌어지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 의가, 옳음이, 가치관이 잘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의 형제 되는 거죠. 의 자매도 있죠. 의 형제도 있고 의 자매도 있고. 사람들 싸우는 거 보십시오. 세상에서 싸우는 거 보면은 뭐 때문에 싸우는 것입니까? 가치관, 의의 문제 때문에 무진장 많이 싸웁니다. 그죠? 내가 옳으냐, 네가 옳으냐, 그 옳음의 문제 때문에 많은 부분이 갈라집니다.
그래서 이 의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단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산주의다. 정치하러 얘기하러 나온 거 아닙니다. <laughs> 공산주의다 하면 이 의자가 옳을 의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동 생산하고 공동 분배하는 것이 뭐하다고요? 옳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우리나라는 지금 자본주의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뭐니 뭐니 해도 뭐가 최고예요? 머니가 최고죠. <laughs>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학교 현장 안에서도 또 교회 학교 현장 안에서도 이런 의의 싸움들이 보이지 않게 많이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교 안에서도 특히 이 의에 대한, 옳음에 대한 가치, 그죠? 이러한 것들이 잘 가르쳐지고 선행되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안에 살고 있죠. 그죠? 자본주의 안에 살고 있는데 자본주의 안에서 좋은 의가 또 세 가지가 있죠. 다 아실 겁니다. 첫 번째 뭐죠? 외모 지상주의. 그죠? 오늘 보니까 운남교회 성도님들은 저를 굉장히 정말 이렇게 평안한 모습으로 바라봐 주시고, 그죠? 제가 얼굴이 혹시 자유방임형으로 <laughs> 생겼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문제는 이제 이 자리 좀 비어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그 외모 지상주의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학교 옆에 저희 학교 말고 경원고등학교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찬원이라고 하는 가수가 그 학교 졸업생이거든요. 제가 아니라 만약 여기에 찬원이가 왔다 하면은 여기 어떻게 됐을까요? 그죠? 그죠? 많이 꽉꽉 찼을 겁니다. 그죠? 오셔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안에는 잘생기고 예쁘고 쭉쭉 빵빵 하잖아요. 아무래도 먹혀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 학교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저희 학교에 이렇게 좀 강사님을 초청할 때 연예인분들도 유명한 분들도 많이 모셔요. 근데 아무래도 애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목사님 아이돌 좀 불러주세요. 아이돌 좀 불러주세요. 그냥 아무 말 안 해도 된대요. 그냥 가만히 여기서 30분만 있다가 그냥 가도 자기들은 위로받는다. 물론 고등학교 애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외모 지상주의가 흘러넘치죠. 또 뭐 있습니까? 자본주의 안에서 옳다고 여겨지는 거 다 잘 아시는 학력 제일 주의가 있죠. 그죠? 그거 아십니까? 대한민국에 4개의 종교가 있는 거, 기독교, 천주교, 불교, 대학교 있는 거 아십니까? 예. 뭐 주문이죠. 뭐 서연고, 서성한, 중정외시, 건동홍 이러면서 와가지고, 그죠?
굉장히 이렇게 보면은 좀 아닌 것 같아도 저는 요즘에 좀 어떤 생각이 드냐면, 대구 얘기하는 겁니다. 김천 얘기가 아니고 김천은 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일날이 되면은 이 교회 학교가 붕괴 현상이 생기죠. 애들 다 주일날 어디가 있습니까? 다 그 시간대에 학원 가 있습니다. 다 학원 가 있습니다. 그때 되면은 왜 이렇게 수업이 많은지 보충이 많은지. 그래서요, 애들이 정말 얼굴이 뭐 좀 자유방임형으로 생겨도 만약에 나중에 딱 와가지고 학력 얘기하는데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여기 운남교회 와가지고 학력 자랑하지 말라고, 다 세시다고 전부 다. 서울대 딱 이러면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만약에 지잡대 나왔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럼 뭐 <laughs> 좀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런 것들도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또 학교 안에서 우리나라 안에서 옳다고 여겨지는 거, 물질 만능주의, 그죠? 그럴 일은 없겠지만 여러분 여기에 있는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다 사랑으로 아이들 다 이렇게 그 돈 받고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돈 내고 하시지, 그죠? 그런데 교회 학교에 만약에 애들 한 명 한 명마다 물질 만능주의, 그죠? 한 명 한 명마다 학원처럼 만약에 뭐 한 명 한 명 원생마다 만약에 돈으로 보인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한 명씩 애들 데리고 오면은 아이들 1인당 5만 원씩 10명 50만 원 인센티브 주겠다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운남교회는 이런 거 뭐 아랑곳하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사실 다 뭡니까? 다 전부 다 돈이 최고라고 하는 생각들 많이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학력 좋은 거, 외모 좋은 거, 돈 많은 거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데요. 누구나 누구나 이러한 것들을 다 넉넉하게 가질 수 있는 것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의를 구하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옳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옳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고민입니다. 그죠? 정말 그럴까? 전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외모 지상주의다. 나중에 딱 천국에 올라가가지고 야, 너 키 한번 재봐봐. 예? 남자가 키가 170이 안 돼? 너 지옥 이럴까요? 예? 너 몸무게 한번 올라가봐. 예? 여자가 60kg가 넘어? 너 지옥 이럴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학력 제일주의입니까? 생기부를 딱 펼치면서 와가지고 뭐야 이거? 어? 지금 등급제가 바뀌었지만, 에? 수학이 6등급이야? 네가 사람이냐 이러면서 너 지옥 이럴까요? 그러시지 않을 겁니다.
물질만능주의. 살다가 이렇게 이 생에서 살다가 얼마나 살다 오셨습니까? 어? 월세 살았어? 너 지옥 이럴까요? 한 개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옳음에 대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하나도 하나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다 아시죠? 우리가 교회 학교에서 가르쳤던 전설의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제목 돈으로도 못 가요. 불러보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돈을 다 아시는구나. 가요 하나님 나라. 그 다음에 힘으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야, 이거 요즘 그 교회학교에서 가르쳐 주십니까? 예? 아, 거듭나야 됩니다. 거듭나면 가는 나라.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이거 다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죠? 거듭나면 가는 나라. 그렇죠. 예, 오늘 제가 지금 이렇게 뭐 영상을 하나 가져왔는데, 그러니까 PPT지요. 근데 제 얘기를 한 가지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제가 개성고등학교에 교목으로 있으면서 교목이 되면 학교에 이제 서열이 2번입니다. 제가 교장 선생님 다음이 이제 전데, 참 좋은 게 뭐냐면은 방을 줘요. 제 방을 교목실이라고 해가지고 방을 줘요. 그래서 제가 교목실장이 이제 개성학교에서 딱 되었을 때 이제 저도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제 방을 한번 꾸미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방 안에 정말 멋진 그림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마침 저희 장인 어른 되신 그 분이, 우리 장인 어르신이 화가셨어요. 화가. 무려 또 홍대 미대를 나오셨습니다. <laughs> 홍대 미대를 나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죠. 아버님, 교목실에 놓을 그림 하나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이제 몇 달이 흘렀습니다. 몇 달이 흐르고 나서 아버님께서 그 신문지에다가 액자를 이렇게 싸가지고 교목실로 이제 친히 가지고 오셨어요. 설렜습니다. 안에 어떤 그림이 좀 들어있을까? 안에 뭐 천지창조와 같은 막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림이 있을까? 혹은 기도하는 손이 있을까? 아니면 어린 양을 이렇게 들고 있는 예수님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림이 딱 왔습니다. 이렇게 PPT 좀 띄워주실 수 있으십니까? 이 그림이 있었습니다.
실화입니다, 실화. 이 그림을 가지고 오셨어요. 이 그림을. 제가 장인 어른이시지 않습니까? 장인 어른이시지 않습니까? 처음에 딱 보자마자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제가 <laughs> 이 그림을 교목실에다가 걸어놓라고 딱 주시길래, 예? 그래가지고 이 그림은 띄워주십시오. <laughs> 그래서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치웠어요. 근데 이제 제 방에 선생님들이 놀러 오시는데 마침 국어 선생님께서 한 분이 오셨어요. 운명적인 만남이었습니다. 저 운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딱 오셨어요. 오셔서 한다는 얘기가 갑자기 이제 커피를 한 잔 마시다가 저 그림과 그 선생님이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이거 웬 그림입니까? 아, 저희 아버님께서 선물로 주셨다. 홍대미대. 전 자랑할 게 그런 거밖에 없었습니다. 홍대미대 뭐 이런 거밖에 없었어요. 그 얘기를 딱 하니까 이제 갑자기 그 선생님께서 이거 그림 왜 주신 것 같습니까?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저한테 갑자기 그 국어 선생님이. 제가 저렴하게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좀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으로 좀 못 이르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냥 그랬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교목실에서 노가리 까라고 줬나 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laughs> 노가리 까라고 줬나 이랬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그 선생님께서 저보다 훌륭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목사님, 목사님, 그림은 받으셨지만 의미는 받지 못하셨네요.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림은 받았지만 의미는 받지 못하셨다. 그러면서 요 시를 하나를 소개를 해주셨어요. 띄워주시겠어요? 예, 최승호 선생님의 북어라고 하는, 이거 다 수능에도 나옵니다. 이 북어라고 하는 시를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다 아시는 줄 아는데 군사 정권 시대 때, 그죠? 그때 굉장히 어렵고 억압받았던 그 시대를 빗대어서 쭉 밤에 식료품 가게 하면서 쭉 빗대는데 전부 다 찌부러진 눈, 자갈처럼 죄다 말라 비틀어지고 그리고 머리는 다 꿰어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야, 저 북어들 진짜 불쌍하다 불쌍하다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북어들이 와가지고 뭐라 그랬대요? 너도 북어지, 너도 북어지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고 있으면은 이 그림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든대요. 너도 북어지, 북어지 하면서. 그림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저도 이거를 딱 보니까는 이게 제 마음속에 반추가 다시 되면서 이 그림이 다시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보이. 그래서 제가 교목실에 와가지고 다시 보니까 쟤네들이 저한테 말을 걸더라고요. 너 아무 생각 없이 너 학교 오는 거 아니야? 어? 너 그냥 여기에서 교목 시켜놔가지고 그냥 하는 거 아니야? 너도 북어 아니냐? 이러면서 얘네들이 막 말을 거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전엔 제가 이거를 보면서 만약에 여기에 운남교회 있는 분, 어떤 분이 어우 그림 저 괜찮네요 이러면서 와가지고 달라고 했으면 저한테 의미가 부여되지 않았을 때는 바로 드렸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의미가 부여되니까 완전히 보는 안목이 달라졌습니다. 이 그림을 보잖아요. 그러면 저 안에 여러 가지로 이 그림이 저한테 말해주고 의미해주는 바가 많아요. 왜냐하면 저를 돌아보게 해주니까. 학생들 앞에 선 제가 어떤 사람인지 너 북어지? <laughs> 이렇게 묻고 있으니까. 오늘도 그러시대요. 찬양 부르시면서, 교사 찬양 부르시면서 오 주님, 뭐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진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그 찬양도 나를 반추하게 해주니까요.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우리의 사명을 생각할 때, 이 의에 대한 내용들을 생각할 때 가장 하나님께서 옳다고 여기시는 게 뭘까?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거듭난다는 것은 무엇일까? 이 안에 모든 우리 안에 안목, 다시 말해서 신앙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해석되어지는 안목이 있으셔야 합니다. 전 제가 학교에 있거든요. 90%가 교회 안 다니고요. 90%가 이과입니다. 문과 애들 이렇게 문과를 비하할 마음은 없는데 그 문과 애들은 이게 에 묻고 있어요. 설교를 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은 애들이 답답해서 죽을라 그래요. 성경의 기적의 내용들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 초등학생들은 괜찮아요. 지금 딱 보면서 괜찮은데 믿어라 그러면 믿어 학시 이러면은 그냥 왜 믿어요? 그냥 와가지고. 어? 근데 학교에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가셨다. 중력을 배웠는데 참 미치겠습니다. <laughs> 그죠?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 만드셨대요. H2O가 <laughs> 알코올이 됐다고요? 사람이 소금 됐답니다. 가다가 뒤돌아봤는데 사람이 NaCl이 됐어요. 뭐 염화나트륨이 됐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애들이 이게 들어오겠냐고요, 이게. 이게 왜냐하면 의미가 부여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성경은 객관적이고 현상적인 것들을 얘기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내 상태를 비춰주는 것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트랜스가 돼야 됩니다. 바뀌어지지 않잖아요. 의미를 몰라요. 그냥 믿어, 그냥 학시 막 이런 거밖에 안 돼요. 와서 너 뭐 돼? 믿어. 네 목사 돼? 믿어. 이런 거밖에 안 돼요. 안 돼요.
이 아이들 신앙교육을, 앞으로 다음 세대 신앙교육을 어떻게 해갈 것인가? 참 재밌는 힌트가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Last Supper, 최후의 만찬을 해주셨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자들을 불러다가 최후의 만찬을 해주시면서 뭐라고 주셨습니까? 이것은 빵을 딱 들이대고 이것은 내 몸이니 먹어라. 또 그냥 드시면 되는데 포도주를 들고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세운 새 언약이다. 내 피다. 받아 마셔라. 이렇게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아이들에게 딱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있잖아요. 에? 살과 피를 먹으라고요? 살과 피를 먹으라고요? 굉장히 황당해 하더라고요. 근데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와 한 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와 한 몸이 되어지는 것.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물이 있지만 이 물이 지금 제가 마시지 않았을 때는 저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지만 이것을 제가 마시면 뭐가 됩니까? 이 물은 이 H2O는 저에게 들어와서 뭐가 되는 것입니까? 유기나미가 되는 것입니다. 나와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성찬을 제정해 주시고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얘기들을 우리에게 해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리스도의 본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기독교를요, 종교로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애들이 항상 그래요. 저보고 와서 막 목사님 저한테 그런 얘기하면은 되게 좋아할 줄 아나 봐요. 솔직히 좋긴 좋습니다. 아, 목사님 개종했습니다 이러면서 와가지고 개종하겠습니다. 불교였었는데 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저희 학교에 세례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이렇게 아이들 가르치고 하잖아요. 사진 좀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음 좀 넘겨주십시오. PPT를. 예, 넘겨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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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다 넘겨주세요. 예, 저희 학교에서 세례 줍니다. 예, 굉장하죠? 다음 좀 주십시오. 예, 예. 남자애들, 여자애들 한 장만 더 주세요. 예, 저기에 작년에 우리 세례받은 친구들만 151명의 친구들이 됩니다. 되긴 됩니다. 그죠? 학원 선교가 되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여기에서 의미 부여가 굉장히 잘 돼야 됩니다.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 것인가. 그래서 애들이 기독교를 그냥 하나의 종교로 얘기를 해요. 종교로. 또 물어보면 너 종교가 뭐냐? 기독교입니다. 천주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 얘기가 아니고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뭡니까? 만남입니다. 만남.
뭐의 만남이죠? 예수님과의 만남. 날마다 말씀 듣고 날마다 찬송하고 날마다 기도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 안에서 자꾸만 이렇게 찬양하면서 마치 그냥 우리 안에 권태처럼 이렇게 굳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그분의 생명으로 거듭나지는 거라고 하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올 때마다 우리가 또 한 번 마음속에 반추해야 되는 생각들이 무엇입니까? 와서 내가 그분을 사랑하는가? 내가 예수님 사랑하는가? 내가 예수님 닮아가는가? 내가 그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가? 예수님 닮아가는가? 그 마음을 날마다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 모습이 무엇인가 이렇게 반추해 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또 아이들 만나잖아요. 그럼 아이들이 변하게 됩니다. 이 얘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을 보면서 아, 요즘에 아이들 왜 이렇게 안 변해? 왜 이렇게 안 변해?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납니다, 나. 내가 예수님 닮아가잖아요. 진짜 진심으로 내가 예수님 사랑하잖아요. 내가 정말 그분의 정체성으로 살기를 바라고 그러한 것을 내가 진짜로 내 인생의 최우선순위로 두잖아요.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야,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우리 선생님은 이게 다른 것보다 세상에 의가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세상에 나쁜 거는 진짜 빨리 배우거든요. 좋은 것은 얼마나 반복을 많이 해줘야 되는지 모릅니다. 그 얘기를 계속 해가잖아요. 그 아이들과의 만남이 되고 그 선생님의 모습들을 보면서 내가 먹게 되고 닮아가게 되고, 다시 말해서 뭐죠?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교회의 변화는 다음 세대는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통 학교에서는 보면은 교사와 학생이 있죠. 저도 미치겠습니다. 학교 가면 애들이 딱 보면 쌤! 막 이러거든요. 저보고 와가지고 목사님이다. 교목님 이런 거 하지 마라. 목사님 이렇게 불러라 하는데 교사와 학생의 관계지요. 근데 나중에 되면 이것이 교회 학교에서는 뭐가 되는 줄 아십니까? 스승이 됩니다. 스승과 뭐가 되죠? 제자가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께 이러한 우선순위가 분명히 세워지고 그리고 그러한 만남으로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우선순위의 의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을 더욱더 사랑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운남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